네, 안녕하세요. 오늘 신규 상장한 따뜻한 종목이죠. 오늘 에이치비엠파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주주님들께서 신규 상장 종목 첫날부터 이렇게 음봉을 그리면 아, 이거 망했네, 불안하네, 어, 이런 식으로 좀 부정적인 흐름을 많이 생각하세요. 실제로 뉴스 기사 헤드라인에도 뭐 첫날부터 급락, 뭐 따따블 실패 이런 부정적인 헤드라인이 좀 많다 보니까 아, 많은 분들이 그런 여론에 좀 흔들리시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신규 상장 종목 굳이 첫날 하루 이틀 주가에 목숨 걸 필요가 없다. 정말 의미 없는 행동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사실 첫날에 급등 모멘텀을 막 가져가고 따따블 간다고 해서 좋은 종목인 거 아니고요. 첫날부터 이렇게 무너진다고 해서 나쁜 종목인 것도 아닙니다. 실제적으로 이 기업이 어떤 재료, 어떤 테마, 어떤 사업 재료를 가지고 있는지를 체크하면서 일 차 목표가와 함께 향후 시나리오를 체크하는 게 훨씬 더 안정적이고 유의미한 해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오늘 에이치비엠파마 관련해서 여러분이 초기 정보 확실하게 잡아가시고 남들보다 한 발짝, 아니 열 발자국 앞선 출발선에서 시작하실 수 있게 이 긴급 매매 전략을 기반으로 한번 여러분에게 필요한 정보들 총정리 브리핑 드릴 거고요. 더불어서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파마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을 통해서 드릴 수 있는 그런 표면적인 정보와 더불어서 시나리오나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와 같은 핵심 차트 이슈들, 여러분이 매수 매도 버튼 누르기 직전까지 도움이 될 만한 엑기스 빅데이터들 제가 깔끔하게 정리해서 무료로 문자로 쏴드릴 거예요. 사실 말 그대로 미공개 정보이기 때문에 제가 이런 공개적인 방송에서 모든 걸 말씀드리기가 조금 난감해요. 대신에 제가 따로 파일로 정리해서 어, 조금 더 간절하신 분들, 어, 좀 절박한 마음으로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한 분 한 분 문자로 자료 공유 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필요하시다면 부담 없이 한번 챙겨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는 이 종목 일 차 목표가와 더불어서 어, 앞으로의 흐름이 좀 궁금하다. 나 이 종목에서 내가 돈을 벌 수 있을지 없을지 확실하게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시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에이치이엠파마 투자 매력도 리포트와 더불어서 전망 보고서는 어떤지 한번 총정리 브리핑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제가 우리 주주님께 추천 종목 하나 딱 쏘고 들어가겠습니다. 연말까지 내가 손가락만 빨고 있을 수는 없다. 이 힘든 시장 속에서 확실하게 여러분을 살아남게 만들어줄 수 있는 성공률 백 퍼센트 생존 종목, 제가 딱 한 종목 여러분께 추천 종목으로 드릴 거예요. 제가 매달 여러분께 많으면 두세 종목까지 추천 종목 드리고 있는 거 아시죠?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께 매달 짭짤하게 단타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는데 이번 달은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께 뭐 여러 가지 종목 추천드리고 싶지 않고 뭐 종목이 아까워서 이런 게 아니라요. 이 한 종목이 두세 종목을 상회하는 어마어마한 상승 모멘텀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딱 한 종목으로 정리해 드리는 거예요. 그만큼 한 방에 우리 주주님들 확실한 수익 구간 가져올 수 있는 종목이고요. 터지기 직전에 새로운 테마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미리 알아갈수록 이득이다. 세력 작전주, 매집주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미리 알수록 물량 많이 가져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한번 꼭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시장도 아직 모르는 세력 매집주입니다. 지금 세력이 정말 오랫동안 물량을 모아왔던, 진짜 인내심 있게 입 깨물고 아무도 모르게 물량을 차츰차츰 모아왔던 종목이거든요. 자, 이 종목 간단하게 한번 브리핑을 드려보자면 하반기 천 퍼센트 이상의 상승 시나리오, 그러니까 지금 주가 기준 열 배 이상의 상승 모멘텀을 가져올 수 있다는 거예요. 엄청나게 큰 규모의 엠앤에이 임박하고 있고요. 이런 큰 규모의 엠앤에이가 가능한 이유? 바로 중국 큰손 세력 투자가 확정됐기 때문입니다. 사실 몇천억 규모의 엠앤에이도 와 대박이다 하는데 조단위 엠앤에이라면 우리 주주님들 사실상 중국 큰손의 힘을 빌렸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만큼 우리 주주님들 믿고 달려가셔도 될 것 같고요. 지금 요 큰 한방을 위해서 세력이 무려 몇 년, 오 년 넘게 물량을 매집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부터 세력이 진짜 입 깨물고 이 상승 모멘텀을 가져오기 위해서 물량을 끌어모았단 말이에요. 우리 주주님들 이건 단타 아니에요. 저점 매집만 똑바로 잘하면요 물릴 일 없습니다. 단타 하면 우리 주주님들 빡 올랐다가 빡 내려가니까 아 여기서 매도 제대로 못하면 그냥 물리고 아 이럴 바엔 나 그냥 안 들어갈래 무서워 하시잖아요. 제가 시나리오와 함께 매도 타점까지 제가 끝까지 잡아드리거든요. 여러분이 저점 매집만 저 따라서 똑바로 하면 물릴 일 없이 최소 이 정도 수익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세력이 오 년 넘게 물량 매집을 했다는 게 아마 믿기지 않으실 거예요. 아예 말도 안 돼 그런 게 어디서 하시겠지만 이렇게 거래량이 터져줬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상승 모멘텀을 크게 크게 못 가져갔죠. 이런 종목 특징이 뭐냐면요. 세력이 이렇게 거래량 장대 양봉을 엄청나게 그리면서 물량을 쓸어 모으는데도 주가가 안 올라요. 왜? 이때 오를 거 깡그리 모아가지고 한 번에 터트리려고 하는 게 세력의 작전이거든. 세력이 다 거짓말 쳐도 거래량은 거짓말 못하는 거 아시죠? 사실 거래량이 이 정도 터져준 거면 주가가 최소 이 연상에서 삼 연상 정도 가야 하는데 그냥 N자 가다 무너지고 N자 가다 무너지고 얘는 오히려 떨어지고 상승 모멘텀 오래 못 가서 올라간 만큼 꺾이고, 그러니까 세력이 일부러 만드는 차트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아니 거래량 이렇게 터지는데 주가가 왜 이러는 거야 싶으시다면 아마 세력의 장기 매집을 한번 의심해 보셔도 될 정도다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대기업 엠앤에이의 정체도 우리 주주님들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 올 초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과의 엠앤에이를 통해서 이만 원대에서 십오만 원대까지 칠백에서 팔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이미 가져왔어. 우리 주주님들 이것만 봐도 에이 말도 안 돼, 천 퍼센트가 어떻게 올라 이런 말 안 나오지 않아요? 칠백, 팔백도 삼성과 함께해서 그냥 가는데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중소기업도 대기업과 손잡으면 칠, 팔백은 그냥 기본으로 깔고 가는데 중국 큰 손이 유입되어 있는 조단위의 엠앤에이가 설마 천 퍼센트 알파가 안 나오겠어? 열 배 주가 상승 말도 안 되는 것 같고 다 거짓말 같겠지만 실제 흔하게 일어나는 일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여러분이 놓쳐서 그래요. 분명히 일어나는 일인데 우리 주주님들은 정보가 부족하고 뭐 추천 종목이고 뭐고 그냥 시장 상황을 모르니까 그냥 모르고 지나가는 거야. 천 퍼센트 상승 계속 남밀일 거예요? 여러분의 일로 만들어야죠. 우리 주주님들 금양 같은 경우는 엠앤에이 없이 그냥 테마 하나 잡고 사천 원대에서 무려 구만 원대까지 이천 퍼센트 상승 모멘텀 가져갔잖아. 단순 테마만 잘 잡아도 스무 배가 오르는 게 주식인데 우리 주주님들 중국 큰손과 함께 조단위 엠앤에이에다가 세력이 무려 오 년을 넘게 매집을 했어. 이게 어떻게 열 배가 안 오를 수가 있어요. 열 배 같은 경우는 천 퍼센트는요, 여러분. 제가 정말 최최 최소 단위로 잡아뒀다고 볼 수가 있어요. 정말 안전장치 걸어놓고 여러분께 최소 이만큼 오릅니다 해도 열 배라는 거야. 이 추천 종목, 제가 드리는 요 종목 하나로 연말에 우리 주주님들 이천이십삼 년에 그간 받던 아픔들 모두 다 치유해 가시길 바랄게요. 분명히 엄청 든든하실 거예요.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한테 추천 종목 받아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보시고 나서 꼭 저한테 이렇게 문자로 자랑을 해주시거든요. 저 처음으로 명품 가방 사봤어요. 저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저 주식하면서 이렇게 큰 돈 처음 벌어봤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돈 자랑을 해주시는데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수익 봤다, 부자 됐다 라고 자랑해주시는 분들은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수익 볼 수 있게 도와드리는 입장에서 이만큼 뿌듯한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추천 종목과 함께 시나리오 포트폴리오까지 깔끔하게 정리해서 문자로 바로 쏴드리도록 할 거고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 추천 종목은 제 영상, 제 채널 찾아오신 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드리고 있는 정보고요. 절대 매매 강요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추천 종목 드리고 있기는 하지만 이거 사라고 종용하지 않고요. 저는 이런 추천 종목이 있고요. 이런 자료와 빅데이터가 있으니 한번 확인해 보시고 관심 있으시면 한 주, 두 주라도 한 번씩 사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라고 할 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부담 없이 어, 혹시나 지금 주식하면서 조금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다면 전환점을 가진다라는 생각으로 마음 편하게 한번 추천 종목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만큼 제가 자신 있게 엄선한 종목이니까요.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돈방석 문자 남겨주시고 우리 주주님들 연말엔 돈방석 않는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에이치이엠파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상장 첫날부터 급락했느니 몇 퍼센트가 떨어졌느니 이런 거 신경 쓰실 필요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사실 신규 상장 종목들이 따답을 가는 게 오히려 좀 비정상적인 흐름이에요. 왜냐면 보통 신규 상장 종목들은요, 수요 예측에서 공모가 범위를 대부분 희망 범위 상단을 초과해서 설정을 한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 희망 범위 상단을 초과한 가격을 애초에 책정을 해놔서 애초에 과잉 상승 모멘텀까지 공모가를 책정해놔서 사실상 이걸 뚫고 양봉을 그리는 것 자체가 오히려 가능성, 확률이 훨씬 적어요. 그래서 상장 첫날부터 음봉 그리고 뭐 공모가 대비 몇 퍼센트가 떨어졌나느니 이런 자극적인 이야기에 여러분이 굳이 아씨 그럼 이거 별로 안 좋은 종목인 건가? 첫날부터 이렇게 무너지는 거 별로 안 좋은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필요가 절대 없는 겁니다. 자, 에이치이엠파마 헬스케어 전문 기업이죠. 이 마이크로바이옴 전문가인 지오셉 대표와 함께 미생물학계 석사인 비넬름 홀지펠 최고 기술 경영자의 공동 창업으로 설립된 기업입니다. 개인의 분변 시료를 통해서 장내 마이크로바이옴 시뮬레이션 기술을 기반으로 맞춤형 헬스케어 서비스 그리고 엘비피 discovery 플랫폼 사업을 영위하고 있어요. 사실 공모가 대비 얼마가 떨어졌냐, 첫날 주가가 뭐 얼마나 무너졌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정말 중요한 건 세력, 이 돈 크게 크게 쓰는 사람이 있죠. 이 흔히 말하는 큰 손들의 관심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지금 이 종목 기관 투자자 대상 수요 예측에서 무려 천이백이십 대 일, 최근 들어서 신규 상장한 종목들 가운데 가장 높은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앞으로 국내뿐만 아니라 미국, 뭐 일본, 해외 진출에도 속도를 내고 있는 만큼 상장을 통해 확보한 자금이 분명히 미래 현금 가치에 꾸준하게 투자자들에게 돈이 될 종목이다라고 이제 많은 세력들이 판단을 하고 있는데, 적극적인 투자와 함께 신서 확대 등을 계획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의 미래 가치를 굉장히 좋게 낙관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관 투자자가 왜 이 종목이 이렇게까지 득달같이 달려드는 건지, 일 차 목표가만 먼저 체크하셔도 여러분이 아마 알아가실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우리 주주님들의 시원한 곳을 확실하게 긁어드릴 수 있는 결정적인 엑기스 정보, 여러분에게 좋은 답안지, 길잡이가 될 수 있는 정보 제가 무료로 공유 드린다고 말씀드렸죠. 필요하신 분들, 궁금하신 분들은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로 파마 문자 남겨주시고 깔끔하게 문자로 자료 받아가 보시길 바랄게요. 스마트폰으로 편하게 자료 열어보시기만 하면 되니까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